믿음의 크기를 잴 수 있을까요? 겨자씨는 좁쌀보다도 작습니다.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란 그냥 믿음이 있기만 하다면 이란 뜻 같습니다. 그동안 내가 이런 믿음도 없이 살았단 말인가? 아닌 것 같은데. 나도 믿음이 없지 않았는데. 나의 그 믿음은 무엇을, 어디를 향한 것이었습니까? 하느님께 믿음을 둔 것입니까? 하느님의 일을 하기 위한 믿음이었습니까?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까? 어느 누구도 믿을 수 없고 오직 내 힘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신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. 세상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입시켰습니다. 우리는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도 세상의 논리를 분별하지 않고 받아들였습니다. 결국 우리는 하느님을 밀쳐두고 나를 믿게 되었습니다. 하느님에 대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없이 온통 나 자신을 앞세우고 있습니다. 제자들 역시 자신들의 힘이라 믿었던 모양입니다. 하느님께 믿음을 두고 맡길 때 하느님께는 별일 아니지만 우리 눈에는 기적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. 기적을 원한다면 하느님을 믿읍시다.